게임 황민하 선수의 서비스. 황민하 밀어붙입니다. 아, 좋습니다. 밀어줬고요. 탑스핀 황민하. 탑스핀 자세. 다시 안재현 왼편 깊게. 탑스핀 황민하 받아줍니다. 안재현 멀어지면서 안정적인 자세. 하지만 빗나갑니다. 백핸드 길었어요. 황민하. 중앙을 봤습니다. 탑스핀 길었어요. 안재현의 서비스 포인트. 요구는 안재현이고요. 바나나 플릭. 탑스핀 전환. 다시 황민하 길었습니다. 살려냈습니다.
포핸드 왼쪽을 공격하는 내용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포핸드 탑스핀. 자, 황민하의 득점 이렇게 예. 자, 밀어붙입니다. 또 탑스핀. 포핸드. 아, 안재현. 자, 1게임. 아, 리시브가 불안했습니다. 황민하. 자, 서비스는 황민하입니다. 탑스핀 길게 뽑아냈습니다. 자, 점수차가 크지 않게 이어지고 있는 양상이고요. 탑스핀 황민하 바깥 코스 매치답습니다. 자, 안재현 푸시. 다시 블락으로 이어줍니다. 찬스 살며시 넘깁니다. 하지만 넘어가지 않네요. <laughs> 바나나 플릭 깊숙합니다. 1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백핸드 걸리네요. 좋습니다. 탑스핀 황민하 이번에 밀어줬고 백핸드 길었어요. 안재현의 툭 걷어냈습니다. 부드러운 공격 장면. 아, 이렇게 팍. 자, 동점으로 갈 것인지.
야,
황민하. 황민하 씨의 게임 포인트. 자, 또 변칙으로 이어봤어요. 네, 서비스 잘했습니다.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 게임입니다. 안재현 길게 보냈습니다.
기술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all입니다. 자, 찬스 왔어요. 황민하. 서비스 범실입니다. 2all.
근데 지금 안재현 선수가 지금 지키지 못했습니다.
예.
네.
자, 이제 서비스권이 넘어왔고요.
안재현 탑스핀 걸어봤어요. 황민하 받아줍니다. 젠걸음 접근. 한 점차 추격 안재현. 포핸드 전환. 백핸드 뛰어났어요. 안재현. 자, 황민하 뛰어오릅니다. 자, 다시 한번 기습 공격. 자, 백핸드 안재현 계속해서 백핸드. 자, 동점 찬스. 직선 받습니다. 안재현. 자, 황민하 직선으로 받습니다. 황민하 중앙을 받습니다. 탑스핀. 포핸드 탑스핀 찍어냅니다. 자, 리드 안재현입니다. 탑스핀 길었어요. 황민하. 포핸드 탑스핀 중앙으로 백핸드 날카롭습니다. 다시 안재현 퍼 올렸어요. 찬스는 어디로 갈까요? 황민하 안재현에게 포인트가 갑니다. 자, 흘러갑니다. 둥근 애가 떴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경기를 종료시키는 양 선수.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